오늘 특별 게스트를 한 분을 모셨는데 된장 박사입니다. 된장 박사.
예, 대표입니다.
장로님께서 어떻게 이 특별한 된장을 개발하게 되셨나요?
예, 대표.
그 개발하게 되신 동기를 한번 설명합니다.
네. 저희는 그 1835년부터 한 200년 전부터 강순덕, 최기님, 김강사 그 우리 조상들이 우리 아내 조상 그 쪽입니다.
네. 네.
그걸 개발하게 됐습니다.
원래 고향은 어디신데요?
저는 밀양이고 저희 아내는 그 강순덕 그 우리 장모님은 나주입니다.
네. 나주?
예, 예.
아, 아니 그런데 그럼 벌써 뭐 200년 동안에 이 된장을 개발해 왔네요.
한 200년 됩니다. 예, 시된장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공식?
강순덕 된장입니다.
강순덕 된장.
된장. 예, 예.
근데 이 된장이 일반 된장하고는 뭐가 달라요?
일반 된장은 예를 들어서 뭐 브랜드라 하는 그 된장들은 그 균주를 뿌려서 열을 가해서 발효를 시킵니다. 그 강제 발효입니다. 그건 몸에 좋지가 않다고 봅니다. 저희는 볏짚에 묶어가지고 3개월 동안 말려서 그 우리 그 고초균이나 그 균들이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발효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또 노하우가 뭐냐면 장을 담을 때 장도에다가 한 1000여 개 장을 담습니다. 담을 때 시된장, 시간장을 뿌려서 이 된장 맛을 우리가 더 나게끔 하는 게 우리 강순덕 명인의 발효 기법이고, 또 나아가서 강원도 농식품 연구소 거기서 농산물 우리 거기서 저희가 제휴를 해가지고 특허 균주 AFY2라는 것을 우리가 개발했습니다. 계약을 했습니다.
메주를 담그면 거기서 간장이 나오잖아요.
나오죠.
근데 그 간장을 다시 메주 속으로 다시 된장 속으로 집어넣는다.
오래전 간장, 오래된 간장, 시간장을 넣는다는 거죠. 시간장을
그러면 이게 이제 가격은 얼마예요? 원가가.
15,000원에 내가 다시 내렸어요.
지금도 우리 저 가문 몰, 몰에 지금 여기 이거 지금 들어와 있죠.
들어가서 팔리고 있어요. 팔리고 있는데 미약합니다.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살려면 광화문 몰 앱에서 먼저 사면 되고.
예. 예.
여기 지금 이 먹어본 사람들이 쭉 댓글을 달고 있네요.
아, 그렇구나.
네네.
예, 먹어본 사람들이 광화문 몰에 들어가서 살 수 있다.
아, 아,
그 두 개 하면은 3만 원이다. 이렇게만 나오네요.
아,
네네.
그렇게 하고 맛있다. 그래 어떤 분은 미국에서도 파느냐.
그리고 지금 메시지가 올라와요.
미국에서도 저 오픈해야 되겠어.
뉴저지에서 살고 있는데 미국에서도 오픈을 하느냐 그렇게 지금
네. 예, 예.
이게 내가 이게 왜 이걸 체험했냐면은 우리 집사람이 매일 아침에 이제 된장찌개를 끓여.
하는데 예. 예.
네네.
끓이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된장찌개가.
네네. 예, 예.
그래서 나는 된장찌개 하나 하고 밥 한 그릇이면 아침 끝나요.
네. 네네.
그래가지고 내가 집사람한테 물어봤어. 이 된장 맛이 바깥에서 먹어보면 된장찌개 먹어보면 맛이 없단 말이야.
예. 예, 예.
우리 집에서 먹으면 최고라고 당신이.
예.
그랬더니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 비밀이니까, 아니 우리 장로님이 계속 갖다 준다는 거야, 우리 집사람한테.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장로님 준 걸로 이걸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맛있다 이거야.
예. 아멘.
그래서 주일날 우리 집의 사택은요, 잔치집이요.
예. 예.
뭐 김학성 교수님, 뭐 이동호 교수님 해서 된장찌개 먹으려고.
예, 예.
그것도 먹다 남은 건 또 집에 싸가지고 간다고 또 난리들이야. 싸가지고 간다고.
감사합니다.
200년 동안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우리 강순덕 된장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하시고.
된장.
많은 요리에 빠질 수 없는 된장. 한국인이란 역시 된장입니다.
된장!
집에 한 통씩은 챙겨 놓으셔야죠. 80년 평생 우리 장만 담근 강순덕 명품 된장. 이 장독 숙성된 명품 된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띵장입니다.
와, 환영합니다. 띵장님 너무 오랜만이에요. 네, 띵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쇼호스트 오지영입니다. 강순덕 명품 된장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소개해드릴게요. 무려 1080년부터 200년 씨앗장 보존인 발효 명가 속맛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게다가 특허 균주로 제공받아서 생산되었고요.
와우. 네, 10년 장독 숙성으로 씨된장과 씨간장을 사용하였습니다.
게다가 육각수장으로 건강하게 몸에 살아있는 육각수장을 사용되었습니다.
와. 와. 네, 이렇게 좋은 재료와 씨된장, 10년 된 씨된장으로 만든 된장인 만큼 특별하겠죠?
자, 그렇다면 이 명품 된장으로 만든 요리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빨리 먹고 싶어요. 빨리.
냄새가 벌써부터 구수한 냄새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니까요. 아, 이 스튜디오에 이 고소한 냄새가 막 가득 차 있어요.
자, 지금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된장 한 움큼 펐는데 또 우리가 본연의 맛을 봐야 되겠죠?
그렇죠.
네.
자, 제가 먼저 한번 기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일단 먼저 빛깔 한번 싹 보실게요.
그 향도 막 올라와요. 고소한 향이.
자, 확실히 숙성된 맛이 제대로 납니다.
확실히. 아, 와.
그리고 짠맛보단 살짝 달짝지근한 맛이 올라오니까 아, 어떤 요리를 해야 될지 딱 감이 오고 있어요.
네. 오. 감이 와요?
네네.
아, 이게 잘 팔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 향이 벌써부터, 저도 한번 맛을 볼게요. 향이 벌써부터.
딱 뭘 말하는지 알 것 같죠?
네.
숙성된 맛이 정확하게 나고.
어디에 넣어도 진짜 잘 어울리겠다.
맞아.
된장에. 호불호 없이 너무 맛있는데?
된장 하면은 뭐예요?
된장찌개.
된장 하면 생각나는 요리.
당연히 된장찌개죠.
된장찌개죠. 이거는 어디 가도 빼놓을 수도 없고 고깃집을 가도 있고 어디를 가도 서비스 혹은 추가 메뉴로 나오는 된장찌개.
네. 네.
요걸 또 저희가 맛을 봐야겠죠.
네. 네. 아, 진짜 맛있다.
맛있죠? 맛있죠? 이게 괜히 잘 팔리는 게 아니네.
괜히 잘 팔리는 게 아니야. 정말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두부랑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이게.
저는 애호박 준비해볼게요.
아, 와, 진짜 맛있습니다. 왜 잘 팔리는지 딱 알겠어요. 뭔가 이게 달짝지근하면서도 깊고 진하고, 그리고 이제 된장 같은 경우에는 이 발효 음식이잖아요. 이 몸에도 좋고 하니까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광화문에서 많이 찾으시거든요.
무엇보다 장이란 것은 그 깊은 맛이 우러나는 부분이 발효에서 나와요.
네. 네.
발효에서.
맞아요. 맞아요.
우리 강순덕 명품 된장은 200년 숙성된 씨앗장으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와. 그러니까 놀라워요. 200년을 어떻게 이렇게 담그셨을까? 어떻게 보존을 하셨을까? 놀라워요. 근데 이 맛에서 입증이 돼요. 입증이 돼.
다음 요리로 넘어가 볼게요. 된장 요리라 하면은 또 그 된장 본연의 맛을 끌어낼 수 있는 요리가 있죠. 바로 밥이나 반찬들 쌈채소를 딱 찍어 먹을 수 있는 강된장입니다.
어우, 맛있겠다. 강된장입니다. 보이세요? 아, 갖가진 양념을 만들기 위해서 갖가진 야채들 듬뿍 넣는데 보이세요?
지금 먼저 한번 싹 섞어놓은 거 보여드릴게요.
네. 어우, 맛있겠다.
와, 이미 안에서부터 걸쭉함이 느껴지고 있어요.
와. 네. 걸쭉함이 느껴져요.
걸쭉함이.
이 된장으로 만들면 얼마나 맛있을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색깔이 아까랑 봤을 때 우리 명품 된장에 크게 달라질 것도 없이 그 본연의 색깔 유지하고 있어요.
네. 어우, 진짜 맛있겠다. 네. 그니깐요. 밥이랑 먹어야 진짜죠.
그렇죠, 그렇죠.
아우, 밥이랑 먹어야.
자, 우리 준비된 쌀밥도 한번 건져서 먹어봅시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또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진짜 맛있겠다. 진짜. 와, 오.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죠? 막 원기 회복이 되죠? 딱 기력 회복. 아, 에너자이저가 되셨습니다, 갑자기. <laughs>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올라오죠. 딱 한 입에 들어가는 순간 입안에 퍼지는 숙성된 향이 딱 올라옵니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진짜.
자, 간된장 지금 밥이랑 딱 비벼 먹어봤잖아요.
네.
손에 딱 딸려오는 게 있어요. 딱 앞에 있는 이 고추가 있는데 이거를 또 우리가 준비해서 야채 생된장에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 딱 찍어 먹으면
듬뿍 발라서.
이게 짜지가 않아요. 그렇게 짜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듬뿍 바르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와, 이 된장 맛이 기가 막혀요. 감칠맛이 막 올라오는데 너무 맛있어요.
안 먹어본 사람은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이 된장의 감칠맛이 엄청나다는 거는 먹어봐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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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제 주문이 많은지 알 것 같아요.
그니깐요.
집에 쟁여놔야 됩니다.
맞아요.
이거는 전쟁이 나도 한 통은 가져가야 돼.
쟁여놓으셔야 돼요. 한 통은. 그리고 된장.
어디 물에 풀어 먹든 뭐 먹든 해도 맛이 나올 것 같아요.
맞아. 또 상하지도 않잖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요리를 먹어봤으니 반대로 또 요리를 한번 해봐야겠죠.
네. 어우, 좋아요.
우리 명품 된장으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반찬들을 한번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우, 맛있겠다. 아, 네.
자, 바로 소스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우리 명품 강순덕 된장과 이 위에다가 다진 마늘 한 숟가락을 먼저 팍 넣을게요.
어, 마늘을, 아, 이렇게만 먹어도 사실 진짜 맛있는데.
기본적으로 설탕을 조금만 넣을게요.
설탕 좀 넣어주시고.
반 숟가락 정도만 딱 넣고,
네, 조금만. 네, 기본적으로 좀 단맛이 있기 때문에 설탕은 좀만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렇죠. 감칠맛이 기본적으로 돼 있으니까 또 색감을 위해서 고춧가루도 반 숟가락만 먼저 살살 살살 뿌려주시고 먼저 섞어볼게요.
와우, 맞아요. 맛있겠다. 살살. 그리고, 아유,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렇게만 만들어도 이 쌈장 대용으로 사실 이렇게 만들어서 고기에 딱 찍어 먹으면 최고거든요.
그렇죠.
최고입니다. 와, 참기름도 넣으셨어?
예, 이제 구수함이 더 배로 올라올 겁니다. 거기다가 딱 이 장에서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또 썰어 넣으시면은 또 매콤함이 올라서 너무 좋습니다.
최고다. 최고다. 네.
자, 이제 이렇게 장이 준비되었으니 한 움큼 퍼서 우리 청경채 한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와, 진짜 맛있겠다. 네. 네. 오, 맛있겠다.
지금 냄새 올라오시죠?
네. 네네.
이 고소함에 고소함에 고소함이 더해지는 느낌 정확히 들고 있어요.
와, 고소한 이 향이 완전, 어우, 침이 고여요. 군침이 고여요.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조물조물 해줍니다. 조물조물.
간단하게.
그냥 다른 반찬들, 까다로운 반찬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된장에다가 나물 이렇게 쫑쫑 묻혀가지고 드시면은 그렇게 감칠맛이 살아나고 입맛이 돋아지고 어르신들 이제 기운 없으셔가지고 밥도 잘 못 챙겨 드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이거 하나면 그냥 한 끼 뚝딱일 것 같아요. 한 끼 뚝딱.
또 된장하면은 호불호가 없잖아요.
네.
무엇보다도 매워서 못 먹는다, 어째서 못 먹는다 말이 없이 온 가족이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우리 명품 된장, 어떤 반찬이든 어떤 요리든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호불호가 없죠. 맞아, 맞아, 맞아. 네. 맛있겠다.
아, 진짜 군침 돈다. 빨리 먹어보고 싶다. 다음은 이제 오이고추 무침.
냄새가, 자, 양념도 따로 더 할 필요 없어요.
오이고추 무침도 진짜 맛있잖아요.
그냥 색깔이 조금 부족하네 그러면은 고춧가루 좀 더 넣으면 돼요.
맞아, 고춧가루 조금 넣으면 돼요. 색깔 살려주게.
그렇죠.
네.
그리고 나는 좀 고소함이 더 필요하다 싶으면은 참기름을 또 이렇게 넣어주고 한 번 더 양념 좀 섞어줍니다.
넣으셔가지고 참기름 착 둘러주고. 맛있겠다. 최고다.
이제
매콤한 거 좋아요.
맛있어 보이는 이 오이고추를 전부 다 담아줍니다.
오이고추 담아줍니다. 고기 반찬이 필요 없고 그냥 정말 광된장에다가 쌈만 싸먹어도 맛있는데, 그리고 야채, 나물에다가 이렇게 쪼물쪼물 해가지고 딱 식탁에다가 올리면 이래도 진짜 푸짐한 한상이 된다는 거. 너무 좋아하시겠어요, 다들. 광화문몰에서 왜 잘 팔리는 인기 상품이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알아요, 이미 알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맛을 우리가 봐가지고. 향이 막 고소한 향이 올라온다. 오, 맛있겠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또 두 번째 반찬이
네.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오이고추 된장 무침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아, 군침이 돈다, 진짜. 여기 안이 지금 안에가 고소한 향기가 막, 이 된장의 구수함과 이 고소한 향기가 막 퍼져 있어요. 오, 이렇게만 먹어도 최고다.
자, 만들어진 반찬 한번 맛을 한번 보시죠. 네, 청경채 좋아하신다 했으니까
제가 청경채를 진짜 좋아해요. 보이시죠? 이 된장에 버무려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야들야들하죠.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이 맛이에요.
된장의 구성이 또 올라와요. 올라와요.
고소함이 막 올라오고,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오, 이 풍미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 청경채의 아삭아삭한 식감과 된장의 그 고소함, 그리고 명품 된장으로 만들어져가지고 진짜 발효된 정석적인 이 명품 된장으로 만들어서 더 풍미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맛있어.
또 이 양념 소스들은 그냥 아낄 수가 없어요.
네.
아낄 수가 없어.
오,
또 이렇게 듬뿍듬뿍 담아서.
오. 그러니까 이 맛이 살아난 거 진짜 맛있죠. 진짜 맛있죠.
그래, 이거는 먹어본 사람이 표현할 수 있고 먹어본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맛이에요.
네.
와, 시판에 팔고 있는 그런 된장들은
너무 맛있어. 와. 된장이랑 차원 달라.
확실히 차별화가 돼 있던 걸 느껴집니다.
네. 확실히. 네.
무엇이 다르냐, 무엇이 다르냐 이런 거를 분명히 추구하고 던질 수가 있어요, 질문들을.
괜히. 네.
괜히 명품 된장이 아니에요. 괜히 명품 된장이 아니에요. 나물에 무쳐 먹어도 맛있고 쌈만 싸 먹어도 맛있고 그냥 된장찌개 한 스푼 넣어가지고 풀어서 드셔도 그렇게 맛있다. <gasps> 진짜 이 명품 된장 추천해드려요. 추천해드려요. 주문 방법 말씀해드릴게요. 우선 광화문온 앱 다 설치하셨나요? 광화문온 앱 설치하시고 회원가입까지 하시고 예, 강순덕 명품 된장, 강순덕이라고만 쳐셔도 명품 된장 나오니까요. 그렇게 구매하셔도 좋고요. 또 전화 주문이 있죠. 전화 주문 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1522-8686으로 전화 주세요. 네, 이렇게 맛있는 오늘 된장 선보였는데 진짜 광화문몰에서 이 부동의 상위권의 기록을 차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먹어보니까 알아요. 또 주문할 수밖에 없어요.
알아요. 네.
그런 된장입니다.
네. 최고의 발효식품인 명인이 만든 된장입니다. 올해는 강순덕 장독 숙성 명품 된장으로 함께하세요. 차원이 다른 된장입니다. 많은 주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 게스트를 한 분을 모셨는데 된장 박사입니다. 된장 박사.
예, 대표입니다.
장로님께서 어떻게 이 특별한 된장을 개발하게 되셨나요?
예, 대표.
그 개발하게 되신 동기를 한번 설명합니다.
예. 저희는 그 1835년부터 한 200년 전부터 강순덕, 최기님, 김강사 그 우리 조상들이 우리 아내 조상 그 쪽입니다.
네. 네.
그걸 개발하게 됐습니다.
원래 고향은 어디신데요?
저는 밀양이고 저희 아내는 그 강순덕 그 우리 장모님은 나주입니다.
네. 나주?
예, 예.
아, 아니 그런데 그럼 벌써 뭐 200년 동안에 이 된장을 개발해 왔네.
한 200년 됩니다. 예, 시된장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공식?
강순덕 된장입니다.
강순덕 된장.
된장. 예, 예.
근데 이 된장이 일반 된장하고는 뭐가 달라요?
일반 된장은 예를 들어서 뭐 브랜드라 하는 그 된장들은 그 균주를 뿌려서 열을 가해서 발효를 시킵니다. 그 강제 발효입니다. 그건 몸에 좋지가 않다고 봅니다. 저희는 볏짚에 묶어가지고 3개월 동안 말려서 그 우리 그 고초균이나 그 균들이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발효되는 겁니다.
아, 음,
그래서 여기서 또 노하우가 뭐냐면 장을 담을 때 장도에다가 한 1000여 개 장을 담습니다.
음,
담을 때 시된장, 시간장을 뿌려서 이 된장 맛을 우리가 더 나게끔 하는 게 우리 강순덕 명인의 발효 기법이고, 또 나아가서 강원도 농식품 연구소 거기서 농산물 우리 거기서 저희가 제휴를 해가지고 특허 균주 AFY2라는 것을 우리가 개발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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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양을 했습니다.
메주를 담그면 거기서 간장이 나오잖아요.
나오죠.
근데 그 간장을 다시 메주 속으로 다시 된장 속으로 집어넣는다.
오래전 간장, 오래된 간장, 시간장을 넣는다는 거죠. 시간장을.
그러면 이게 이제 가격은 얼마예요? 원가가.
15,000원에 내가 다시 내렸어요.
지금도 우리 저 가문 몰, M몰에 지금 여기 이거 지금 들어와 있죠.
들어가서 팔리고 있어요. 팔리고 있는데 미약합니다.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살려면 광화문 몰 앱에서 먼저 사면 되고.
예. 예.
여기 지금 이 먹어본 사람들이 쭉 댓글을 달고 있네요.
아, 그렇구나.
네네.
예, 먹어본 사람들이 광화문 몰에 들어가서 살 수 있다. 그 두 개 하면은 3만 원이다. 이렇게만 나오네요.
네네.
그렇게 하고 맛있다. 그래 어떤 분은 미국에서도 파느냐. 그리고 지금 메시지가 올라와요.
미국에서도 저 오픈해야 되겠어.
뉴저지에서 살고 있는데 미국에서도 오픈을 하느냐.
네. 예, 예.
그렇게 지금 하는데, 예.
이게 내가 이게 왜 이걸 체험했냐면은 우리 집사람이 매일 아침에 이제 된장찌개를 끓여.
예.
네네.
끓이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된장찌개가.
네네. 예, 예.
그래서 나는 된장찌개 하나 하고 밥 한 그릇이면 아침 끝나요.
네. 네네.
그래가지고 내가 집사람한테 물어봤어. 이 된장 맛이 바깥에서 먹어보면 된장찌개 먹어보면 맛이 없단 말이야.
예. 예, 예.
우리 집에서 먹으면 최고라고 당신이.
예.
그랬더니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 비밀이니까, 아니 우리 장로님이 계속 갖다 준다는 거야, 우리 집사람한테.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장로님 준 걸로 이걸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맛있다 이거야.
예. 아멘.
그래서 주일날 우리 집의 사택은요, 잔치집이요.
예. 예.
뭐 김학성 교수님, 뭐 이동호 교수님 해서 된장찌개 먹으려고.
예, 예.
그것도 먹다 남은 건 또 집에 싸가지고 간다고 또 난리들이야. 싸가지고 간다고.
감사합니다.
200년 동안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우리 강순덕 된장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하시고.
된장.